자, 오늘은 예고했듯이 내일 기말고사 시험 보는 그 직전 대비 날입니다. 내일 기말고사 시험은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어려울 거고, 그리고 또 많은 다수의 또 서술형 시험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여러분들 나눠줬던 그 프린트물과 또 여러분들 독해 공부를 얼마만큼 평소에 했는지가 완벽하게 반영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공부했어 라는 거랑 그 다음에 시험을 보면서 내가 그것이 반영이 되는 점수랑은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단어 시험도 마찬가지죠. 어, 나는 두 시간, 세 시간 공부를 해도 막상 시험을 보면 뭐 열여덟 개, 열아홉 개 틀리는 이유는 뭐냐면 공부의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방법이. 네. 여러분들 무려 이제는 이십사 시간도 안 남은 시간입니다. 칠월의 마지막 날을 장식하는 이 기말고사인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오늘 수업 끝나고 집에 가서부터라도 제발 제발 다시 한번 프린트물 나눠줬던 거 보고 오늘 수업 더욱, 더욱더 집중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더욱더 집중해서 내일 기말고사 시험을 조금 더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음. 자, 내일 기말고사 시험 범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내일 기말고사입니다. 자, 내일 기말고사의 첫 번째는 듣기 문제가 이십 문제가 나옵니다. 듣기 문제 이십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문제가 독해가 있고, 네, 또 세 번째는 문법이 있습니다. 네. 자, 독해랑 문법 둘 다 객관식도 있고 그 다음에 서술형도 포함이 됩니다. 음. 실제로 지금 이제 중학교 일 학년으로 올라갔던 학생들이 우리 학원에서 예비중으로 했을 때는 일 년 동안 서술형 시험을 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공식적으로 객관식 문제밖에 안 봤기 때문에 중학교에서는. 하지만 여러분들부터 서술형 시험을 기말고사 때만 제가 지금 적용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네, 실제적으로 동삭 중에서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어, 백 점 만점 중에 사십 점이 서술형 시험으로 지금 출제가 되고 있고 그 사십 점짜리도 무려 두 문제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문제가 이십 점짜리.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학원이나 어디 가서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타이트하게 준비시키지 않아요. 왜냐면 육 학년인데 이렇게 무리하게 준비시켰다가 막 학원 다 나가니까. 근데 원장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차라리 학원에서 조금 더 어렵게 준비를 해서 차라리 학교를 갔을 때, 아, 이거 내가 작년에 내가 진짜로 막 피땀 흘리면서 내가 준비했던 거야 라는 생각들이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준비를 시키고 싶은 그 마음입니다. 예, 그래서 뭐 너무하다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년을 준비하기 위함이니까. 자, 독해 여러분들 시험 범위 유닛 삼 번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닛 사 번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전체 다 출제가 됩니다. 자, 마지막 유닛 다섯 번째. 유닛 다섯 번째에서는 유닛 다섯 번째에서는 삼 번과 사 번만 출제가 됩니다. 삼 번과 사 번만. 삼 번과 사 번만 출제가 됩니다. 자, 이 중에서 몇 번 얘기했지만 이 중에서 몇 번 얘기했지만 일 번, 이 번은 그러니까 유닛 삼 번에 일 번, 이 번, 그다음에 유닛 사 번에 일 번, 이 번이 출제가 되는 이 종류는 문장 시험 위주로 출제가 될 겁니다. 문장 시험. 문장 시험. 네, 문장 시험. 문장 시험에서 나왔던 그 빈칸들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출제된다고 보시면 돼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 네, 문장 시험 나왔던 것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네, 구십오 퍼센트 이상. 네. 그리고 얘네들 문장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전부 다 객관식입니다. 객관식. 네. 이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서 여러분이 외웠던 그 빈칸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서 객관식 다섯 개 중에 오지선다라고 하죠. 이 다섯 개 중에 한 단어를 고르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수업 끝났을 때 다시 한번 단톡방에다가 문장시험 유닛 삼 번, 사 번 봤던 거를 다시 한번 그 파일을 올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연습해 오는 것이 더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삼 번, 사 번. 네. 삼 번, 사 번에 나오는 이 문제들은 여러분들 객관식도 있고 그리고 서술형도 있습니다. 음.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얘기했습니다. 삼 번, 사 번은 문장 시험도 안 볼 거고 그 다음에 해설도 해주지 않을 거지만 기말고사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기억나죠? 네, 갑자기 기억 안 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삼 번, 사 번 문제 여러분들이 지금 문제를 풀어봤던 것들 중에서 정답 체크는 지금 다 됐잖아요. 그죠? 네, 정답 체크는 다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틀린 문제들 보면서 네, 부분들 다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내용들도 읽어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해 문제는 이렇게까지만 출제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문법. 문법은 첫 번째 일반 동사. 일반 동사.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부사까지 요렇게 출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객관식과 서술형 문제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전체적인 시험 범위입니다, 여러분. 네, 잘 기억하시고 네, 괜한 거 공부하지 마시고 네, 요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독해 문제는 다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 다음에 문법은 여러분들 제가 이론 나눠줬던 거, 네, 그거 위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질문 있을까요, 여기 혹시? 네, 독해책 삼십일 쪽 보겠습니다. 자, 독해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조금 중요했었는지 네, 한 번 더 짚어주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닛 삼 번에 보면 일단 문장 시험들이 있죠. 자, 문장 시험들 중에서는 몇 퍼센트 나온다 그랬죠? 구십오 퍼센트. 그럼 나머지 오 퍼센트도 일 번, 이 번에서 지금 나온다는 거야, 안 나온다는 거야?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그 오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수업만 조금 집중했다면 그리고 책을 다시 한 번만 보고 온다면 틀릴 문제가 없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혹시 잘 체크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이 삼십이 쪽에 뭐가 하나가 체크가 되어 있죠? 뭐가 하나가 체크되어 있어요? 요거. 요거 체크되어 있나요? 네. 자, 여러분 내일 시험에서 반의 어라는 조금은 생소한 단어가 나올 겁니다. 뭐라고요? 반의어. 반의어라는 뜻은 뭐냐면 반대되는 단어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반대되는 단어. 음. 실제로 중학교, 고등학교 시험에서도 이 단어에 반대되는 말을 쓰시오라고 해서 이렇게 쉽게 풀어서 나오지 않아요. 이 단어의 반의어를 작성하라고. 자, 그럼 fortunately의 바, 반의어를 작성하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unfortunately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객관식으로 나올지 서술형으로 나올지는 비밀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네, 내일 수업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시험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일, 이, 삼, 사 번들 중에서 뭐 중요하다고 체크된 건 없었지만 네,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문제들 중에서 조금은 잘 보고 왔으면 좋겠는 건 뭐냐면 이런 것들. 네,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뭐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이런 것들. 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 화분 관련된 거 혹시 별표 쳐놓던 거 있었나요? 없었나요? 네, 넘어갈게요. 삼 번, 사 번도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사과의 첫 번째 거. 여기서는 제가 중요하다고 했던 게 있었습니다. 뭐였을까요? 뭐였죠? 얘가 먼저 나와야죠.
얘를 네 글자로 먼저 뭐라 그랬죠? 이탤릭체의 의미는 고유명사입니다. 다시 한번, 이탤릭체로 되어 있는 이 단어들의 조합의 그 의미는, 결론적인 의미는 고유명사입니다. 뭐라고? 네, 고유명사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문제들에서도 이런 것들 보이죠? 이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들. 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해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뭐가 주, 중요했죠? 여기 혹시 울버린? 뭐 있었나요? 없었나요? 네, 넘어갈게요. 여기도 나오죠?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네, 계속 나옵니다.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자, 삼 번, 사 번들은 여러분들 문제를 잘 보고 오셔야 됩니다. 문제를. 삼 번, 사 번들 중에서 문제 중요하다고 했었던 거 있지 않나요? 뭐 있었죠? 이거 있죠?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 그죠? 예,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 제가 별표 치라고 했었죠. 그죠? 예, 삼 번, 사 번들 중에서도 제가 아예 안 건드린 건 아니고 이 문제 별표 치라라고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 왜 별표를 치라고 했었는지 내일 시험에 등장할 겁니다. 예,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유닛 오 번에 일 번, 이 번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와요. 예, 지, 지난번 수업했을 때 여기에서도 이제 뭐 그 이탤릭체가 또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지난번 수업 때 이제 요거 마지막 이 시험 나온다고 제가 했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난주 결석생들이 많아가지고 넣으면은 또 저 보강 안 했는데 왜 시험 문제 내세요 또 이럴까봐, 예, 원장쌤은 한 명 한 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 그래서 굉장히 어색해지네. 자, 아무튼 그래서 오 번에 일 번, 이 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괜한 거 공부해 오지 마세요. 예, 괜한 거 공부해 오지 마시고 삼 번, 사 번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삼 번, 사 번은 들어갑니다. 예, 삼 번, 사 번은 들어가는데 내가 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럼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다시 한번 이 문제들도 내가 틀린 것들 다시 한번 보고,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계속 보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예, 왜 보고 오면 좋았는지 내일 시험에 바로 여러분들이 어, 확인하게 될 겁니다. 독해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문장 시험 빈칸, 그 다음에 문제들, 그리고 평소에 별표 쳐졌던 것들, 예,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예, 잘 기억하고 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자, 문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나눠줬던 프린트, 예, 꺼내시고 혹시라도 없으면 계속 필기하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 제가 얼마나 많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었는지 여러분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 동사의 전체적인 개념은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죠. 하지만 이것보다 더욱 중요한 건 뭐냐면 얘입니다. 여러분, 핵심은 뭐냐면 얘 삼 인칭 단수형 만드는 방법 무조건 내일 시험에 나옵니다. 어떻게 시험이 나오는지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시험이 나오는지는 이렇게 나옵니다. 네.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이거에 해당하는 삼 인칭 단수형을 쓰시오가 나올 건데 여러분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여기에 있는 단어들 제외하고는 제가 내, 내지 않을 겁니다. 네. 심심풀이로 해가지고 여기에 없는 거 한번 아나 모르나 한번 확인해봐야지 안 낼 겁니다. 네. 근데 어 여기 있는 거 안 나오면 어 괜찮겠네라고 생각하겠지만 더 위험한 건 뭐냐면 공부를 해온 사람과 안 해온 사람이 완벽하게 티가 날 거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네, 요거 잘 공부해 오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니까 어 이거 알겠어 휙 넘어가고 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네, 잘 기억하시고 네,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반 동사 현재형의 부정문 같은 경우들은 자, 여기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do나 does가 나오는 이 문장들은 무조건 뒤에 뭐가 붙는다? 동사 원형이 붙는다는 게 핵심이죠. 맞나요? 음. 자, 그래서 예시문이 나올 때도 부정문에서 예시문들이 나올 때도 현재형을 제가 줄 겁니다. 현재형을 제가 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해당하는 부정문을 만들어 보시오라고 제가 서술형으로 많이 줄 겁니다. 많이. 네. 일반 동사는 중요하기 때문에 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나눠줬던 거에 없는 예시문들은 제가 물어보지 않을 겁니다. 네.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다 나올 거예요. 그대로. 네, 그대로 다 나올 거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것보다 네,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발가락 사이에 종이 껴가지고 보는 것보다 네, 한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외워질 때까지 집에서 외워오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해되셨나요? 네. 자, you go to school by bike를 의문문으로 바꾸면 여기 나와 있죠. 네. Do you go to school by bike로 바꾸는 겁니다. 네. You go to school by bike를 일반 동사 현재형의 의문문으로 만드시오라고 제가 나올 겁니다. 네. 여러분 그대로 잘 공부해 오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 보이지만 네, 여러분들 가, 가진 프린트물을 완벽하게 외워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자, 일반 동사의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뭐가 나오냐면 과거형이 나옵니다. 일반 동사의 과거. 네. 시제죠, 시제. 자, 여러분들 프린트물 가지고 있으면 이 두 번째 별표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일반 동사나 혹은 비동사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건 뭐냐면 잘 안 보기 때문입니다. 잘 안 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는 뭐냐면 이 과거 시제를 보지 않고 그냥 현재형으로 냅다 쓰는 거예요. 네. 이런 사람들이 보통 시험 보고 나서 혼자 만족하죠. 네. 그래서 꼭 시제를 확인을 하고 네, 시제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일반 동사 이제 과거형 만들기 내일 다시 한번 나와요. 얘도 네, 그대로 별표 쳐놓고 외워오시면 됩니다. 시험 그럼 유형이 어떻게 나오냐? 네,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단어를 물어보는 것들은 다 이런 비슷한 형태로 나올 겁니다. 단어를 주고 제가 화살표를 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서술형들이 나올 겁니다. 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잘 외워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얘도 있죠? 불규칙. 불규칙도 암기입니다. 불규칙도. 이런 것들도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 봤다고 해서 절대 다 맞는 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니 시험을 채점해 보면서 제발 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눈으로 공부하는 거랑 실제로 내가 진짜 공부한 거랑은 달라요, 여러분. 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과거형으로 가보면 이제 부정문과 의문문이 나옵니다. 뭐가 나온다고? 부정문과 의문문이 나와요. 마찬가지로 이 예시문들, 이 예시문들. 네. 제가 이렇게 현, 그 과거형의 그 문장들을 줄 거예요. 과거형을 주고 해당하는 이 과거형 문장에 부정문을 만들어 보시오라고 제가 줄 겁니다. 그럼 거기에 핵심은 그거죠. didn't를 쓰고 그 다음에 buy를 쓰는 거. 요게 핵심입니다. 자, 근데 넘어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제발 부탁을 드릴게요. 원장쌤의 오늘 밤과 내일 기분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 문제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I bought vegetables를 과거형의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시오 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나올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나올 수도 있고 기분이 너무 좋다. 여러분들 지금 쪽지 시험 다가 좀 한 번씩 쭉 보면서 어 왠지 좀 공부 좀 해왔는데 어 좀 준비가 좀 어, 돼 있네. 어, 역시 좀 다르네 라고 생각이 되어 있다면 제가 어디까지 줄 거냐면 I 이렇게까지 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제가 줄 거예요. 기분이 좋다면, 기분이 좋다면, 기분이 좋다면 이렇게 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아까 반의어라는 단어처럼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만 하는 단어는 뭐냐면 축, 약, 형이라는 요 단어가 시험 문제에서 나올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은 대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축약형이 무슨 의미죠? 줄임말이죠. 그죠? 네, 줄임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밑줄을 써 있다면 아니면 혹은 이렇게 잘라놨다면 제가 거기다가 쓸 수도 있어요. 뭐라고 쓸 거냐면 축약형으로 축약형 뭐 예를 들어서 사용 금지 뭐 이렇게 제가 써놓을 거예요. 축약형 사용 금지라고. 그럼 축약형을 사용하지 말라는 건 여기에다가 내가 뭘 쓰라는 거야? Did not buy. 이렇게 쓰면 맞죠? 그쵸? 맞아요? 네. 근데 축약형을 있어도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있어도 무슨 뜻인지를 아는데 옆에 딱 떡하니 있어도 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그런 사람들 있죠? 모두 고르시오인데 당당하게 하나 고르시는 사람들. 네. 두 개 고르시오인데 세 개 고르는 사람들. 네. 여러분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 여러분 그 이런 뭐 어떤 그런 사람들 많아요. I didn't buy. 아, 비네 이거. 어? 뭐 만들어 문장을 막 만들어 버린다고 막 문장을 만들어 막 어떻게든 채워 어떻게든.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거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 진짜로. 마음이 너무 아파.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이러지 말고 예, 앞뒤 좌우에 있는 문제 잘 보고 현재형으로 만들라고 하는 건지 과거형으로 만들라고 하는 건지 예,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서 예, 서술형을 잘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 학생들 있으면 제가 그거 정답 캡처해서 제가 현수막으로 만들 겁니다. 땡땡아, 내가 문제 잘 읽으라고 했지? 네, 평택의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과거형의 의문문도 있어요. 자, 자, 얘도 마찬가지로 예시문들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예시문도 여러분들 잘 기억해서 네, 잘 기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오시기 바랍니다. 네. 몇 번이고 쓰는 사람들이 무조건 승리할 겁니다.
자, 그다음 이제 진행형으로 너 이제 넘어 진행형과 이제 미래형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예, 진행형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번 시험 범위는 여러분들이 외울 것만 태산이에요. 외울 것만. 네, 그래서 진행형 여기 위에 요것도 암기입니다. 요거 요것도 암기입니다. 여러분, 가을 학기 반배치고사 반배치의 기말고사의 반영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 미래형 관련된 내용들도 나옵니다. 네, 아까 과거형을 보, 봤던 것처럼 얘네들도 이 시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잘 보시고, 네, 잘 보시고. 여러분들 모든 예시문들 이거 꼭 봐, 보세요라는 거가 아니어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첫 번째 예시문들 같은 거, 뭐 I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나와 있어. 이거를 미래형으로 만드세요. 이게 미래. 미래형으로 여러분들이 빈칸을 채우세요. 라고, 라고 나와 있으면 여기다 뭘 쓰면 돼요? I am going to를 쓰면 되죠. 아니, 그럼 어떻게 쓰냐면 I will order 뭐 이상한 걸 만들어. 이상한 걸. 이상한 걸. 아니면 어떤 사람도 있는지 아세요? 실제 실제 실제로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 I am going to를 쓰라고 했는데 어떻게 쓰냐면 혼자 행맨하고 해서 혼자 혼자 혼자. 아우, 저게 뭐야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중에 있어요. 분명히 내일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 남 함부로 비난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될 겁니다. 네. 자, will도 마찬가지예요. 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서 축약형을 사용하라는 것들도 나올 겁니다. 축약형을 사용해야만 하는 거. 그러니까 will not의 축약형은 won't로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be going to도 당연히 나오고요. 마지막은 형용사 부사. 형용사는 사람, 사물, 동물의 모양, 성질, 상태, 수량 등을 나타내는 말이다. 여러분 내일 형용사랑 부사의 개념 나옵니다. 순서는 상관없지만 동일하게 작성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나눠준 거기 때문에. 네, 모양, 성질, 상태, 수량, 모성상수, 뭐 상수성모 뭐 알아서 외우셔도 됩니다.
상수성문대 뭐 상, 상하수도 뭐 이렇게 막 이상하게 외워가지고 또 다르게 쓰지 말고. 상수성문, 뭐 상장, 뭐 수돗물 뭐 이렇게 또 쓰지 말고. 자, 여러분 기분 좋으면 모양, 성질, 상태, 수량들에 제가 빈칸을 써놓을 거고 기분이 안 좋으면 여기에다가 제가 빈칸을 쳐놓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에다가 빈칸을 칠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잘 외워 오셔야 됩니다. 자, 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many much 요거 나오니까 여러분 잘 기억해서 네, 공부해 오시고. 자, 그 다음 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부사도 마찬가지로, 네, 부사도 마찬가지로 네, 장소, 방법, 시간, 빈도. 이렇게. 제가 기분이 좋으면 여기서 뭐 두 개 정도는 제가 써놓을 수도 있어요. 뭐 장소, 방법, 시간, 빈칸 등을 나타내는 말이다. 그냥 빈도만 찾아서 쓰면 돼요. 장방시빈, 상수성모, 장방시빈. 여기 또 첫 글자 외울 때는 또 잘 외워야 돼. 장방시빈, 뭐 장난감, 뭐 방향, 뭐, 뭐 시계, 뭐 빈혈, 뭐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마지막 클라이막스 형용사 부사 형태 또 나오고요. 더욱더 클라이막스는 얘입니다. 아시죠? 나옵니다. 나옵니다. 네. 빈도부사 나옵니다, 여러분. 형용사 부사로 바꾸는 형태도 나오고, 네, 요것도 나옵니다. 해야 될 게 굉장히 적죠, 그죠? 지난주 금요일부터 부지런히 했다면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뭐 내일까지 있으니까 뭐 거의 무려 한 오 일, 육 일 정도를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시간들이 있을 거네요. 그죠? 네, 여러분들 이만큼 시간을 더 많이 줄 수는 없어요.